이번엔 이더리움을 둘러싸고 있는 최근의 굵직한 이슈들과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에 대한 전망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먼저 요즘 이더리움을 둘러싼 가장 큰 키워드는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확대입니다. 비트코인에 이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미국 에스이씨에서 논의되고 있다는 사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요. 실제로 블랙록을 포함한 몇몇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고 에스이씨는 현재 이를 심사 중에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이전 승인 가능성이 유력하다는 분위기고 이로 인해 기관 자금의 본격 유입이 기대되는 상황이죠. 이티에프 관련 이슈는 단기적인 호재를 넘어 이더리움의 시장 위상 자체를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개인 투자자 중심의 수요가 많았다면 이티에프를 통해 연기금, 헤지펀드, 보험사 같은 전통 금융권 자금이 들어오게 될 수 있죠. 즉 자금의 크기와 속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곧 이더리움이 단순한 알트코인을 넘어서 비트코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투자 자산으로 재평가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이슈는 디파이 생태계 회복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어졌던 디파이 침체기를 지나 최근 다시 티비엘, 즉 총예치 금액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레이어 투 플랫폼의 확장과 함께 옵티미즘, 아비트럼, 베이스 같은 세컨 레이어에서 이더리움의 사용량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죠. 이더리움은 이들 플랫폼의 기반 체인으로서 실사용이 증가하면 자연스럽게 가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실제로 코인베이스의 자체 레이어 투인 베이스 체인이 빠르게 확장되고 있고 여기에서도 이더리움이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점은 강력한 상승 요인 중 하나입니다. On-chain transaction 수 증가, 유동성 회복, 가스비 증가 같은 지표들은 모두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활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 이는 곧 수요 증가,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나온 이아이피 사팔사사 일명 덴쿤 업그레이드 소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의 데이터 처리 효율을 크게 향상시켜줄 예정이며 특히 레이어 투와의 연동 효율을 높여 가스비 절감 효과가 기대됩니다. 가스비 절감은 단순히 사용자 비용 부담을 낮추는 걸 넘어서 전체 생태계 참여도를 높이는 직접적인 요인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점입니다. 현재 개발자 커뮤니티와 커널 레벨에서 활발히 테스트되고 있으며 다 이천이십육 년 전후로 mainnet 적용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이슈는 staking 관련 변화입니다. 최근 staking된 이더리움 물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일부 플랫폼에서는 staking 보상을 높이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지분 증명, 즉 proof of stake 기반 구조이기 때문에 staking 수요가 많아질수록 유통 가능한 공급량은 줄어들게 되고 이는 곧 가격에 우호적인 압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거버넌스 참여 강화와 관련된 논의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커뮤니티 내부에서는 staking 참여자들에게 더 많은 의사결정 권한을 부여하자는 의견이 다수 제기되고 있고 이들이 생태계 내 의사결정에 실질적인 영향력을 갖도록 구조를 개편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이는 단순 보상 이상의 참여 유인을 제공하는 구조가 될 수 있고 장기 투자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글로벌 이슈도 이더리움의 중장기 흐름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기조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시장에서 유입되는 자금이 다시 리스크 자산으로 흐를 경우 이더리움처럼 실사용이 뒷받침되는 자산에 대한 수요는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지정학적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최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우크라이나 사태 등 글로벌 갈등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거와 달리 이제는 비트코인뿐 아니라 이더리움도 디지털 안전자산으로 인식되는 경향이 일부 투자자 사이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실시간 on-chain 거래가 가능하고 탈중앙화된 smart contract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위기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한 겁니다. 물론 모든 게 장밋빛은 아닙니다. 규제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다는 입장을 일부 정치권에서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 에스이씨 내부에서도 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 표명은 없는 상태입니다. 다만 최근 분위기를 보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과 유사하게 제도권에 편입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거래 제한 같은 극단적인 조치는 나오지 않을 거란 시각이 우세합니다. 이런 복합적인 흐름 속에서 이더리움은 점차 투기성 자산에서 구조적 자산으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Staking 구조, 실사용 기반, 기술적 업그레이드, 제도권 편입 가능성 등 여러 축에서 탄탄한 기반을 다져가고 있다는 평가가 많죠. 단기 급등락에 일일비하기보다는 이 년 뒤, 삼 년 뒤를 바라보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반감기와의 차별성입니다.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통해 공급이 줄어들며 가격 상승 압력을 받는 구조라면 이더리움은 이미 Proof of Stake 구조로 전환하면서 디플레이션 구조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소각 메커니즘이 작동하면서 transaction이 활발할수록 전체 공급량은 줄어들게 되고 이는 반감기 이상의 희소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라는 점에서 오히려 장기적으로 더 강한 상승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이더리움을 둘러싼 환경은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재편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 레이어 투 확장, 이아이피 업그레이드, staking과 거버넌스 구조 강화, 실사용 증가 등 다양한 호재가 중첩되어 있고 지정학 리스크 속에서 디지털 자산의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은 단순한 시세만으로 판단하기엔 너무 많은 잠재력을 지닌 자산입니다. 오히려 지금 같은 시점 이 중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기회 구간이 될 수 있죠. 네, 오늘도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을까요? 그런데 앞으로 말씀드릴 잠깐의 설명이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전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강력한 기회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흔한 기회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말 그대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냥 번호 같지만 아닙니다. 이건 투자 세계로 들어가는 문, 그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자, 요즘 투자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죠. 뉴스는 매일 쏟아지고 차트는 복잡하고 올라갈지 떨어질지 감도 안 오는데 그 와중에 뭘 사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지나친 적 많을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가격이 쭉 올라서 아, 그때 살 걸 하면서 후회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 후회를 없애드리려고 이걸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쉽고 간단하게 문자로 기회라고 전송이라고 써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번호로 문자 하나를 보내는 것. 정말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만을 위한 구독자 전용 정보가 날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정보가 아니라 단독 공개라는 겁니다. 이미 다 퍼져서 늦은 정보가 아니라 지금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살아있는 정보입니다. 또 보시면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 실시간 종목 대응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점심 먹고 있을 때도, 갑자기 시장이 출렁이는 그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마치 옆에서 투자 고수가 지금 들어가야 한다, 지금 팔아야 한다라고 속삭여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정보가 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캡처를 보시면 오늘의 인기 유망 코인 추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종목명이 소폰이라고 하면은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가 다 적혀 있고 추천 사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왜 이 코인을 사야 하는지, 지금 어떤 흐름인지, 거래량은 얼마나 터졌는지, 기술적 반등 신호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전달합니다. 그냥 사라, 팔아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신뢰도가 다릅니다. 여러분이 이런 정보를 혼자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종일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기사 하나하나 읽고 거래소 데이터 다 뒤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건 그 모든 과정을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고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대응하면 됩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서비스가 구독자 전용이라는 점입니다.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정보라면 그건 이미 가치가 떨어진 정보입니다. 모든 사람이 알게 되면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이건 정말 한정된 사람들에게만 제공됩니다. 혹시 이렇게 좋은 걸 왜 공유하냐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함께 성장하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보고 그 경험이 쌓이면 더 오래, 더 깊게 함께 갈 수 있고 서로에게 더 큰 이익이 됩니다. 이용 규칙도 명확합니다. 무분별한 공유 금지. 왜냐하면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만 정보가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단톡방이 아니라 프라이빗 클럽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좋은 정보라도 하루 늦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 속도를 중요시합니다. 매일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게 너무 쉽다는 겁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도 없고 별도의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면 됩니다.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그게 전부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걸 통해 수익을 보고 있고 그 결과 계좌 잔고가 달라지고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흐름이 바뀌는 경험을 이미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저하는 그 짧은 순간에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수익을 챙길 때 여러분은 또 뉴스만 보면서 부럽다 하고 있을 건가요? 투자엔 나중에라는 게 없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늦습니다. 눈앞에 있는 이 기회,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번호 다시 한번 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냥 저장만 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기회라고. 아, 그 한 단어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보 부족이 아닙니다. 좋은 정보는 사실 어디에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정보를 제때 받지 못하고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세 가지를 모두 해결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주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는 것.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앞으로 시장에서 뒤처지고 싶지 않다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이 순간 행동하세요. 그 시작은 단 두 글자입니다. 기회. 이 두 글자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